요셉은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억울한 일을 겪었지만 결국 하나님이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고 고백했습니다. 다윗 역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있었지만 복수가 아닌 선을 택했습니다. 다윗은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에 내가 해하지 않겠다고 말하며 자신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했습니다. 옷자락만 베었을 때도 마음의 찔림을 느낀 것은 하나님의 영이 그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하나님께서 재판장이 되어 공의롭게 판단하시기를 기다렸습니다. 우리 또한 억울하고 힘든 순간에 직접 해결하려 하기보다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실 기회로 받아들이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은 무엇일까를 묵상하며 모든 판단과 결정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믿고 선을 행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